그래서 블루스 진행을 한번 G 블루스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일, 삼, 오, 육, 팔, 육, 오, 삼, 일, 삼, 오, 육, 팔, 육, 오, 삼. 그래서 팔, 육, 오, 삼, 일, 삼, 오, 육, 팔, 육, 오, 삼, 일, 삼, 오, 삼. 그리고 일, 삼, 오, 육, 단칠도 칠, 육, 오, 삼, 일, 삼, 오, 육, 단칠, 육, 오, 삼, 일, 삼, 오, 육, 일, 삼, 오. 여기도 일, 삼, 오, 육, 오, 그리고 일, 삼, 오, 육, 오, 아니, 이렇게 가도 되고요. 그래서 두두두두두. 여기서 이제 리듬만 바꾸는 거야. 둔두두두두두두. 아니면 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끝내셔도 되고, 둔두두두두두 옥타브로 이렇게 가셔도 되고, 그리고 솔로는 두두두두두두 해서 이 블루스 스케일로 가야 돼요. 보통 루트의 육 도, 육 도 블루스 스케일을 쓸 수가 있거든요. 아니면 루트 블루스 스케일을 써도 되지만은 그게 루트의 육 도 블루스 쓸 수 있어요. F면 D 블루스 쓸 수 있는 것처럼 G 블루스니까 E 블루스 스케일 쓸 수 있겠죠. 그래서 그죠? E 블루스, 그죠? E 블루스 스케일이니까 E 블루스의 플랫 파이브부터 씨 세븐, 그죠? 단칠도로 끝내는 거죠. 지 세븐에 지 세븐의 단칠도로 이건 이거 씨 세븐이에요. 근데 요거를 이제 그죠? 단칠도만 단칠도 칠, 칠 도만 단칠도가 나머지는 메이저 스케일하고 같아요. 얘는 도레미파솔라 단칠도
음.
이런 식으로 라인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렵죠? 그렇죠? 씨 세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라인을 꾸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라인을, 블루스 라인을 뭐 이런 식으로, 예, 블루스 라인을 꾸밀 수가 있어요. 아니면 G 블루스로 G 블루스거든요. 아니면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G 블루스랑 E 블루스 왔다 갔다 하면서 라인을 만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일, 일, 삼, 오, 육, 칠, 칠, 육, 오, 일, 일, 삼, 오, 육, 칠, 칠, 육, 오 이런 기본 라인 같은 거 리듬을 꾸며서 이런 식으로 일, 일, 삼, 육, 오, 아, 일, 일, 삼, 오, 육, 칠, 칠, 육, 칠, 육, 오, 삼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네, 이런 식으로 라인을 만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블루스는 이제 기본 리듬에다 이제 솔로 같은 거를 덧입힐 때 각각의 코드 톤이나 아니면 그 블루스 스케일의 음색을 이용해서 하는데, 음을 굳이 많이 안 써도 뭐 뭐 이런 식으로 각각의 코드 톤으로 어, 연주해도 어, 어, 좀 더 재밌게 연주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유튜브에서 backing track, 뭐 블루스 backing track 이렇게 틀어 찾아서 스케일 찾아서 솔로하는 연습하는 것도 좋고, 아니면 뭐 기타나 색소폰 하시는 분들 솔로 연습하는 거 어, 보면서 카피해 보면서 어, 라인 어떻게 썼지 이렇게 하나하나씩 카피해 보면서 그렇게 쓰셔도 좋고요. 그래서 어, 이건 뭐예요? G 블루스, G 블루스인데 G 블루스의 삼 도부터 단삼 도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라인을 꾸밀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슬라이딩이나 뭐 bending, 이런 식으로 리듬으로 이제 리듬을 리듬만 음 몇 개 갖고 리듬만 써갖고 이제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뭐 improvisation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사실은 뭐 블루스 같은 거 많이 연습하면은 그 폼 안에서 그런 이제 그 다이내믹하게 뭐 볼륨감을 리듬으로 볼륨 리듬과 볼륨감으로 이렇게 다이내믹을 준다든지 아니면 라인을 스케일을 이용해서 다이내믹을 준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그런 것들을 많이 익숙하게 그 폼을 한 가지 뭐 단순하게 뭐 이런 것만 카피하지 마시고 뭐 여기 라인이 계속 이어지게 하는 연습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초보 막 초보일 때는 이런 게 어렵지만 이제 스케일 같은 거는 이제 많이 연습을 하고 또 기본 폼을 많이 연습하고 기본 중요한 거는 이제 기본 반주 이걸 정확하게 이제 타임 킵을 하면서 연주하는 게 이게 된 다음에 이런 걸 연습하는 게 더 좋겠죠. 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